안녕하세요. 테슬라 영상입니다. 오늘은 9월 3일 수요일 날이고요. 테슬라가 현재 9월달 계절성 요인으로 약간 투자 심리가 불안감에 쌓여 있는데, 그래서 그런지 지금 상단이 좀 막혀 있는 상태로 쉽게 뚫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럴 때 저는 투자의 기회로 좀 봐주고 있고, 이게 만약에 제가 생각하는 하단 부분까지 온다면은 상단이 굉장히 크게 열려 있는데 어떤 식으로 하단과 상단을 지금 보고 있는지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아래에 주봉상에서 쭉 긁어보시면은 이 하단 부분을 계속 지켜주고 있는 모습이거든요. 그러니까 테슬라는 뭐냐면은 근 여기가 20년도 때인데 5년 동안 계속해서 이 저가를 올려주는 기업입니다. 그리고 뭐다? 꾸준하게 주가가 성장한 기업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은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여기 보시면은 다시 고점을 막 찍진 않고 이 쌍바닥 만들어 준 것처럼 지금의 이 계절성 요인으로 인해서 여기 250달러 근처까지도 충분히 올 수 있습니다. 전 그래서 이런 자리들을 좀 기회로 노려보셨으면 좋겠고요. 이거를 쭉 하단을 상단으로 이끌어 오면은 지금 상단이 어디까지 열려 있냐면은 지금 450달러까지 열려 있습니다. 물론 이거를 추가적으로 크게 슈팅할 수 있는 충분한 기술력과 잠재력을 가지고 있는 회사긴 하죠. 이런 거를 아예 모르신다면은 제가 이따가 또 말씀드릴 거고요. 물론 이렇게 좋은 회사기 때문에 충분히 400달러까지 갈 수 있고, 이거를 실질적으로 우리가 250달러에서 450달러까지 간다면은 거의 2배 가까운 수익률을 이룰 수 있습니다. 정확히는 이제 한 85%로 뜨는데, 우리가 이런 투자 포인트를 지금 집중해서 만약에 하방으로 오면은 대응해야 되지 않겠느냐라는 투자 아이디어를 좀 드리고 싶고요. 그러한 세부적인 이유들, 재료와 일정들도 같이 한번 이야기 한번 해보고 싶습니다. 우선 테슬라의 지금 FDS 정확한 좀 데이터가 나왔는데, 테슬라는 완전 자율주행 FSD에 대한 대중 수용도에 대한 구체적인 데이터를 처음으로 공개했습니다. 차량 엔지니어링 부사장인 라스 모라비에 따르면 승인율이 크게 증가하고 있다고 합니다. 모든 테슬라 차량의 FSD 패키지 승인율은 10% 미만에서 증가하여 표현한 10대 수준, 그러니까 10% 수준을 지금 돌파했다라는 거죠. 기존에 이제 고가 모델로 이제 인식되고 있는 S와 X 모델은 50% 정도가 이제 FSD를 구독하고 있는데, 구독하거나 구매를 했는데, 지금 저가 모델인, 중저가인 모델인 아이들 3와 Y 같은 경우에는 지금 10%가 달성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잠재 고객이 90%나 남아있는 거예요. 당연히 신차를 계속해서 이제 구입하고 있고 고객들은 계속해서 구독이 늘어날 수밖에 없는 거죠. 왜냐? FSD의 기능이 향상되잖아요. 차량 호출 서비스, 자동으로 주차한다거나 자동으로 목적지까지 이동시킨다거나 이런 부분들이 실질적으로 진행이 되고 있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FSD의 도입률이 증가될 수밖에 없다. 그럼 시장을 확장시킬 수밖에 없다라는 그림을 우리가 끌고 가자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당연히 이러한 자율주행에 대한 이 데이터나 AI 부분은 다른 곳에서도 이어지는데요. 이번에 마스터플랜 4에서 나온 내용이 이거와 접목돼서 생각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번에 테슬라 공식 SNS에서는 마스터플랜 4를 이제 말하는 상황이 나왔는데요. 이 썸네일만 보더라도 딱 알 수 있죠. 이게 휴머노이드 로봇이죠. 즉 마스터플랜 4는 아마도 로봇에 집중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이번에 테슬라는 마스터플랜 4를 발표하고 전기차 EV보다 인공지능 AI와 로봇의 개발 무게를 실었다고 밝혔습니다. 테슬라는 기존 EV 전략 대신에 AI, 로봇, 지속 가능한 풍요에 초점을 맞췄다고 하고요. 테슬라는 AI 기반 제품과 서비스 확장, 하드웨어, 소프트웨어, 통합, 옵티머스 로봇 개발을 핵심 과제로 제시했습니다. 자율주행 로보택시를 개발을 지속하며 차량 기능이 아닌 기술 혁신의 시장을 선도하려고 합니다. 결국 테슬라의 미래는 AI와 로봇에 달려있으며 EV는 그 일부분뿐이라는 메시지를 던졌죠. 그러니까 지금의 이 전기차는 테슬라를 이루는데 그저 한 조각뿐이다. 이 작은 조각뿐이다 라고 말하는 겁니다. 그럼 실질적으로 이 큰 나머지를 채우는 게 무엇이냐 라고 봤을 때는 정말 많죠. 이제 테슬라 아예 모르시는 분들은 아, 전기차로 유명하니까 이러는데, 테슬라는 뭐 당연히 지금 말하는 로봇도 중요하고 이제 우주산업도 굉장히 중요하고 이거를 총합적으로 에너지 개발을 또 하고 있습니다. 이게 나중에 결국에는 큰 전체적인 시장을 이 자율 AI, 로봇으로 인해서 인류의 혁신과 편안함, 풍요로움을 가져준다는 이 테슬라의 근본적인 철학, 가치관을 계속해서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이 부분을 좀 보자면은 2일날에 일론 머스크는 SNS에 향후 테슬라의 가치는 80%가 옵티머스가 차지할 것이라고 직접 말했습니다. 그는 지난해에도 테슬라가 25조 달러의 기업이 될 것이라며 그 중심에는 옵티머스가 있을 것이라고 말한 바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전기차로 인해서 테슬라의 시가총액이 얼마인지 아시나요? 지금 현재 1조 달러입니다. 1조 달러. 그런데 1조 달러라고 하면은 우리나라 돈으로 1300조예요. 그런데 25조 달러 기업이 되는데 그것은 지금의 전기차만 우리가 보면 절대 안 된다. 그럼 이제 각이 안 나온다는 겁니다. 이 휴머노이드, 이 로봇을 봐야지 25조 달러가 되고 우리나라 돈은 이제 3경이 되는 거죠. 조가 아니라. 그러니까 지금 당장에 이런 모습을 본다면은 1조에서 20조만 해도 지금 20배가 충분한 성장 동력이 있다. 그리고 이거는 그냥 하는 말이 아니라 일론 머스크에서 나온 말이다 라는 걸 우린 집중해 볼 필요성이 있습니다. 일론 머스크는 그 누구도 생각하지도 못한, 상상하지도 못한 부분을 현실로 만들고 있고 기술력으로 진입장벽을 깨부수고 있습니다. 실질적으로 우주항공 산업에서도 스페이스X를 통해서 처음에는 이 스페이스X가 다시 발사한 후에 돌아온다고 하는 말을 누가 이렇게 쉽게 믿었을까요? 근데 실질적으로 성공을 했고 이제는 우주 쪽으로 발사하는데 한 기당 10분의 1로 소모 비용이 줄었습니다. 왜냐하면 본체가 다시 돌아오니까요. 그걸 다시 한번 사용하거든요. 이런 부분을 현실로 이끌어낸 게 일론 머스크고 테슬라다. 그러면은 이 25조 달러 기업 또한 우리는 현실로 일어날 가능성이 높다라고 봐야 되는 거 아닐까요? 투자의 핵심 포인트는 저는 상상력이라고 생각합니다. 지금 자체에서는 무슨 일이 일어날지 잘 몰라요. 근데 이 상상력을 발휘해서 어떤 투자자보다 이 기업의 미래 가치를 그려낸다라면은 지금 현재 단계에서 시장이 불안해서 내려가니 올라가니가 아니라 앞으로는 이렇게 성장할 거기 때문에 우리가 확실하게 우리의 목돈을 투자할 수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이러한 그림을 저와 날마다 체크하셔서 들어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런 앞서 이야기들, 기본적인 이야기들, 일정, 재료들을 들어보니까 테슬라의 지금 현재 가치가 충분히 다시 한번 또 1000달러로 갈 것 같지 않나요? 물론 1000달러는 일정한 일부 목표입니다. 지금 현재 330달러인데 10배만 해도 이제 3300달러가 가야 되겠죠. 이제 여기에서 시장 불안성으로 내려와 준다면 저는 무조건 기회 포인트라고 생각되고요. 물론 일봉상에서도 흐름을 본다면은 짧게 이제 저항 부분에서 우리가 충분히 수익 대응으로 가져갈 수 있겠습니다. 이런 단기적인 이슈를 읽는다라면은 우리가 충분히 대응할 수 있고요. 이번 영상이 좀 도움이 되셨다라면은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계속해서 날마다 차트와 이슈, 일정을 가져서 여러분들하고 소통할 거니까 여러분들도 구독해 주시고 일정 영상을 계속해서 시청해 주셔서 같이 성공 투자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